신개념 루머 해부 프로젝트 진실과 구라의 김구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최진실입니다.
예, 자 오늘도 네 분 모셨거든요. 예, 자 일단 뭐 저희 고정이시죠, 장세환 씨 그리고 양배추 씨 나와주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그래요.
반갑습니다. 배추배추 양배추입니다.
이제 고정이면 이제 그런 거 좀 하지 마요.
우리는 아직 소개 안 했어.
예, 그래요.
아닙니다.
예, 그리고 예, 아니 그러니까 소개하려고 그러죠.
우리는 아직 소개 안 했대.
아니 근데 약간 반고정 같아요.
예, 아니, 먼저 인사를 먼저 하길래.
저희가 지금 8회를 했는데 바쁘다 그러면서 무려 3번씩이나 지금 나와주고 계세요. 예.
가만히 있어봐. 뭐를 자꾸 나오냐, 뭐 이런 소리를 들리네, 이거.
아니, 김구라 씨 진짜 성격이 좀 이상해요.
아니 그러니까 그냥 왜요? 왜요?
아니, 지금
아니, 우리 이계인 씨가 그렇게
딱 그렇지. 그럼요. 네.
네.
바쁜 와중에도 스케줄을 빼셔갖고 이렇게 나와주시는 것만으로도 너무너무 감사한 일인데
아유.
반고정 뭐.
아니 그게 아니라 스케줄이 자주 빠지시네요.
왜? 아니,
아니, 그러니까 분명한 거는 <laughs> 내가 이거 진실과 구라를 안 보고 진실이를 보고 최고의 프로그램으로 만들어 놓고 내가 안 나와도 그때 안 나오겠어.
예. 알겠습니다. 예.
예, 박수 한번 쳐야지.
이계인 씨, 예. 나와주셨고요. 예. 요즘 뭐 조금 주춤했다가 우리 결혼했어요란 프로그램을 아주 또 다시 한번 또 이렇게 도약을 하고
네.
아유, 뭐 사오리 씨가 무진장 예 떴었어요?
있습니다. 사오리야. 아니 확 올라갔다가 잠깐 주춤했다가 요즘 다시 올라갔죠.
응. 어.
자, 다시.
예.
저는 사오리 씨를 처음 봐요.
아,
그렇죠?
예, 처음 뵙겠습니다.
예, 예, 예. 반갑고요.
예.
우리 그 뭐 주종목이 뭐예요?
너무 이뻐요, 언니.
주종목이요?
어.
아, 주종목이요? 아, 주종목이 뭐 이것저것 많이 하세요.
연기, 가수,
뭐,
그러네요. 다, 네,
MC, 뭐 어떤 거?
예.
다 해요.
광고도 찍고, 예.
제가 일본말 뭐 부탁 필요하시면 제가 통역하면 되니까 그거 걱정하지 마시고
재능이 많구나.
그냥 직접 물어볼게요, 우리가.
하면 돼요. 예.
아, 한국말을 못해요?
아, 한국말 하죠?
하시죠.
잘하지, 한국말.
예.
혹시 또 어려운 부분이 있을까봐 제가 또, 예.
아니, 저기 사오리양?
네.
가오리라는 것도 알아듣잖아. 참, 가오리지, 가오리. 가오리 생각이 자꾸
생선.
생선.
나가지고.
<laughs> 아까 가오리, 가오리 하셔요.
사오리양.
아, 근데 말하는 게 너무 귀엽다.
예. 귀여워요.
네.
예.
네.
진짜요?
예.
정말 귀여워요.
아, 그런 말 많이 들어요.
이 사람아, 그런 얘기할 땐 가만히 있어, 그냥. 뭐 많이 듣는다는 둥.
아니, 이게 또 매력이에요. 예,
네.
근데 양배추 씨가 옆에 이렇게 있으니까 사오리 씨가 지금 출연하고 있는 그 결혼했어요.
그래요. 예.
딱
네.
네.
그 분위기예요, 지금.
아, 그렇습니까?
네.
어?
양배추 씨랑?
네.
예.
싫어요?
근데 뭐, 만약에 제가 싫다고요?
싫어요.
진짜요?
아, 그냥 느낌이 그렇다고요?
네.
그래요, 예. 아니, 그나저나, 요즘 그저 드라마 그 행복합니다.
네. 네.
아, 재밌어.
그거 거기서 저기 그 권기선 씨하고 뭐 저기, 예, 러브라인이 있어가지고 굉장히 그 화제가 되고 있는데.
글쎄, 그 뭐, 러브라인이 있습니다.
재밌어.
반면에 또 우리 저 최진실 씨도 저기 드라마 끝나면서 막판에 한번 확 힘을 주려고 정준호 씨하고. 네, 배드신.
배드신 했었죠.
오, 맞아, 봤어요.
야.
재밌어요.
영화에서 배드신은 그 흔히 있는 일인데 드라마에서 배드신이라는 건 참 이건 힘든 거예요.
네.
아, 그러니까 그
표현하기가 조금 힘들지
아무나 못하는 거예요.
수위 조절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않아요? 그죠?
수위.
잘, 예, 몰라서
<laughs>
네.
사실상 오래 촬영을 했어요.
예.
그리고 감독님께서 정말 리얼하게 해달라.
예. 화끈하게?
아, 나는 진짜 저 처음이었어요.
조금 더 끈적대고. 배드신을?
너무 떨려서.
아니, 영화에서 그동안 안 하셨어요?
잘 안 했어요.
그렇지.
예전에는
그 베드신 그거보다 상큼한 역을 많이 했잖아. 주인공도 아주.
아니 뭐 상큼하면 잠 안 자나?
잠자는 거하고 아, 그렇게 갖다 대나.
괜찮아요. 예.
아니 근데 그 옛날에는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키스씬까지만 제가 할 수 있다.
네.
베드신은 안 했었어요.
그래요?
근데 처음이었어요.
이번에 해보니까 어떠세요?
그냥 하더라고요. 아, 좋더라고.
앞으로 또 제의가 들어오면 하실 생각이
예.
제의가 들어오면 하는 거지.
당연하죠.
그래도 사실 그 배우 가려가면서 해야죠. 근데 진짜로 나 정장이니까.
구라 씨하고도 할 수 있어.
정장이야.
어쨌든 말이죠. 저희가 오늘 그 이계인 씨를 모시고 또 사오리 씨를 모신 또 이유가 있습니다. 예, 오늘 주제가요. 바로 이제 그 연기, 뭐 영화 이런 거하고 좀 관련이 있거든요. 자, 어떤 주제인지 한번 보시죠.
네.
한국인의 가장 대표적이고 보편적인 문화생활. 이제 영화관은 모든 연인들의 데이트 필수 코스가 됐는데 온 국민의 사랑을 받는 만큼 루머도 많은 한국 영화의 산실 충무로. 진실과 구라에서 충무로 속설을 둘러싼 모든 진실을 파헤친다.
1편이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
전편보다 못했던 속편이 원래 없었던 것 같아요.
속편보다 나았던 거는 참 드문 것 같아요.
다른 영화도 속편 재밌는 거 저는 많이 봤거든요.
두 번째 나온 영화를 기대를 많이 했는데 그거를 충족을 못 받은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리고 너무 억지로 뭐 웃기려고 한다거나 너무 줄거리를 터무니없이 늘어놓는다거나 그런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진실과 구라, 오늘의 첫 번째 주제, 전편보다 나은 속편 없다?
아, 오늘 주제가 말이죠. 전편보다 나은 속편은 없다. 이게 참 진짜 영화계 혹은 이제 그 진짜 문화계 아주 그 해묵은 뭐 논쟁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예. 어떻게 생각하세요?
근데 저도 뭐 드라마나 영화를 많이 이제 한 연기자로서 보면은 맞는 것 같아요.
네. 예. 그래요?
예, 전편보다 나은 속편은 없어요.
아니 근데 예.
전편이 예, 잘 나갔기 때문에 아류작이 이제 나오는 건데 항상 기대에 못 미치는 것 같아요.
네. 아니 근데 저는 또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게 요번에 그 마지막 스캔들이 잘 돼가지고 마지막 스캔들 2가 지금 기획되고 있다고 하는데 그런 전제를 깔고 가면은 <laughs> 그러니까는
네. 예. 그렇게 얘기하면 <laughs> 아니, 지금 곤란해지네 또.
그러니까 대개 봤을 때 그렇다는 얘기죠?
그렇죠.
대개.
예, 예.
물론 예외도 있습니다만.
그거 징크스를 깨는 것도 연기자의 몫 아닌가요?
그러니까요.
네.
예.
근데 보면은
네.
네.
이 기획 단계에서부터 전편이 흥행됐다 하더라도 그만한 흥행을 기대를 안 하고 하더라고.
네.
그럼 왜
속편이요?
제 경우에.
제작을 하는 거예요? 예.
속편이요?
그렇지. 그러니까 속편은 어느 정도만 대주면 성공이다. 반만 대주면, 절반만 대주면.
아니 근데 참 그것도 이해가 안 가는 게 최진실 씨 말대로 아예 할 때 이거보다 반만 들었으면 좋겠어 하고 기획하는 건 그건 약간 제작자 자체가 좀 문제가 있는 사람
네.
아니지, 그러니까 속편이니까 지금 그 속설이 이제 거기에서 비롯된 건데 전편보다 속편이 못하다.
아닌가요?
다 알고 제작하는 거예요.
아니 영화가 무슨 속편이 땡처리도 아니고 아니 반만 됐으면 좋겠다 이런 마인드로 제작한다는 건 약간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네.
망하는 거보다 반만 저기 되면 큰 성공이지 무슨 소리야 없어.
아니 그러려면 딴 거 하는 게 낫죠.
딴 거 해서 흥이 그만큼이라도 간다는 보장이 없으니까.
아,
그렇잖아요. 뭐가 있어?
근데 뭐 지금 말씀을 그렇게 하시는데 속편보다 잘 된, 아, 전편보다 잘 된 속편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요즘은 그래요.
네, 두사부일체 아시죠?
어, 그래요?
예.
그 다음에 두사부일체
더 잘
그
나왔습니다.
됐어요.
마지막에 상사부일체는
네.
그건 안 됐어요.
망했어요.
근데 그건 안 했어야 되죠.
그것까지는 오버했어.
근데
그러니까 어쨌든 망했잖아.
<laughs> 예.
두사부일체가 이제 600만을 넘었고요.
끝이었어야 되지. 예.
네.
공공의 적 1이 나왔죠. 그 다음에 공공의 적 2도 흥행 성적이 훨씬 좋았습니다.
물론 이제 뭐 평가는 조금 안 좋았습니다만.
그리고 김정은 씨의 나 항상 그대를 그리워하는데 이거 역시 속편이거든요. 속편 가문의 영광이죠.
근데 그 영화가 뭐냐고요? <laughs> 예, 그래요, 예.
가문의 영광도 그 후가 더 잘 됐다는 거죠. 이만큼 많은 것들을
그랬어요?
아니 무슨 뭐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런데 예.
평론가 공부를 했냐?
그런데 저기 제가 국내 흥행 대작 100위를 한번 조사를 해봤어요.
네네네.
근데 방금 배추 씨가 말씀하신 세 작품 빼고는 속편이 더 나은 경우가 한 번도 없었어요. 정말로.
저도요.
예.
또 맞는
우리는
예.
얘기예요.
아니, 그럼 맞는 게 뭐뭐가 있어요?
배철 씨가 지금 얘기를 했듯이
맞는 게 많죠. 맞는 게 그러니까 없죠.
예.
없지?
속편이 나왔던 경우가 없었다는 얘기예요.
그래요.
그러니까
궁, 드라마에서 궁, 시즌 2가 갔었죠?
예. 아, 그건 드라마잖아요.
네.
아니, 그게 뭔 상관이에요?
영화요.
<laughs> 아니, 뭐,
자, 옛날에요.
그래,
<laughs>
네.
알았어요, 알았어요.
그죠?
쟤 지금 아직 할 말이 또 많이 남았나
알았어요. 알았어요.
있잖아요 비밀이에요도 있죠.
본데.
있잖아요 비밀이에요. 1 있었거든요. 있잖아요 비밀이 2가 굉장히 많이 좋았었어요.
그거 내가 출연했던 영화 같은데?
그러니까요. 대박 났었잖아요.
그렇죠. 예.
제가 1에 나갔어요? 2에 나갔어요?
2에 나와서 대박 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
그 1은 누가 나왔었어요?
그 one은 또 어떤 여배우가 나왔던 거죠.
아니, 이게 조사도 제대로 못해갖고 본인도 모르시고.
뭐 외워가지고.
예.
그런데 영화를
외워가지고.
예.
요즘 8, 90년대, 예?
<laughs>
네.
네.
뭐 2000년대 들어서 영화 얘기를 하니까
네.
네.
좀 우리 제가 70년대 영화를 데뷔했어요. 73년도 정확하게. 예, 그런데 그때 60이 다 돼간다고 생각하시죠.
와. 지금 그럼 연세가.
근데 그때 우리나라의 그 시리즈 나왔던 그 옛날 아주 흑백 영화 시절 때 시리즈 말고 미워도 다시 한 번이라는
네.
네네네.
그 속편은 성공을 했어요. 그 나름대로.
아, 맞아, 맞아.
엄마 없는 하늘 아래. 그것도 속편이 성공했죠.
거긴 모르겠고.
선생님, 내가 버린 여자.
그렇지, 이제 그 얘기는 내가 해야지 자네가 뭐 어떡하나.
예.
걔 미워도 다시 한번 그 당대 멜로의 기수였던 정소영 감독님께서 내가 버린 영화로 다시 한번 영화계를 들었다 놨다고. 미워도 다시 한번 이후에.
내가 버린 여자.
내가 버린 여자로.
그렇지. 그래서 내가 버린 여자의 주연급으로 캐스팅이 된 거야 내가.
예.
주연급이에요,
선생님.
그렇지.
주연이에요?
내가 버리니까 여자를.
아, 근데 거기 남자 주인공이 버린 여자를 걷어들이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런 소재가 아니고 하여튼 뭐 스토리상 내가 버린 여자.
예. 아, 버렸어요, 진짜로? 버린 여자가 누구예요?
그 당대에 유명했던 그 이영옥.
아, 이영옥 씨?
그럼 이영옥 씨, 영옥 양.
제발 날 좀 내버려둬 줘.
난 널 사랑한 일도 없어.
헛소리 말고 하라는 대로 해. 내일까지 보따리 싸가지고 나오는 거다.
민철이, 난 과거의 집과는 아무 상관도 없어.
내일까지다.
그 영화가 히트가 되니까 역시 정세영 감독은 2편도 된다.
예.
그래가지고 내가 버린 남자를 했어. 예? 근데 여자는 지금으로 말하자면 왕의 남자의 그 1,000만 관객 돌파를 능가하는 숫자였다고. 50만이라면 어마어마한 숫자였거든.
아, 내가 버린 여자가.
그렇죠.
예.
서울 개봉관에서만.
예.
근데 내가 버린 남자는 한 3분의 1 정도로. 근데 그나마도 그것도 성공한 축에 그 해당됐다고.
아. 그 버려진 남자는 누구였어요? 속편에서.
남자는 내가 캐스팅이 안 됐으니까 난 여자애만 되고 그 남자는 뭐 찾지 않더라고.
아. 아니, 근데 사오리,
예.
네네.
일본에서는 어때요?
일본에서요?
예.
영화 많이 봐요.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그 얘기를
제가 통역을 해드릴게요.
시리즈로 나가지
하잖아.
통역을 해드릴까요?
일본도.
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그 얘기를 하잖아요.
1편 정도가 아니라.
저 영화계 속설 중에 전편보다 나은 속편이 없다라는 얘기를 하거든요.
네. 그렇죠. 다 재밌어요.
아, 그러니까 아, 흥행 結果がですね。結果が前がいいですか、 2がいいですか。
2가 있어. やっぱり前?
아, 그렇죠. 전편이 낫다고 합니다.
예,
전편이.
그래요?
예.
그럼 진실이네요.
전에 저 재밌어요.
뭐야?
그래, 전편이 재밌어요?
네, 재밌는데요?
저는 우리
아니,
자리 잘못 앉으신 것 같아. 사오리 씨 일로 와야 될 것 같아. 저기 얼마 전에 제가 그 아마 일본 소설이었을 거야.
예.
도쿄타워라고.
아, 예.
그게 오다기리조의 도쿄타워가 있고 안 보셨나 보다 영화를.
잘 몰라.
그게 두 편이 있더라고.
잘 몰라.
맞아요. 그 오다기리조랑 그리고 그 쿠로키 히토미?
예.
네, 맞아요.
예, 맞아요.
저 닮았어요.
예.
인기 참 진짜 미인이시고요.
뭘 닮어?
쿠로키 히토미가. 그
영화 얘기가 나왔으니까 얘기인데 저희 뭐 이제 포스터도 준비가 되어 있고 있는데 사실은 진짜 여기서 영화 출연을 다들 한 번씩은 좀 장세환 씨 빼고
네.
그렇죠.
해보지 않았나?
직업이 한 번이 뭐야?
아니 그러니까 워낙 두 분이 배우시니까
아니요, 무슨 진짜 섭섭하게.
네.
두 분들은 배우시고 양배추 씨도 얼마 전에 영화로 출연했다 그러더라고요.
저는 이번 5월 말에 제가 이제 나오죠. 영화가.
나와요?
네, 개봉합니다.
올해?
예, 올해요. 5월 말에요.
야, 올해 양배추가 폭등하겠네 이거.
네, 이번에 일단 영화를 다 찍었고요.
어?
누가 나오는?
그들이 온다라는 영화고요. 주연 배우가 이범수 씨랑
주연이 누구예요?
응.
김민선 씨, 그리고 또 손창민 선배님,
이범수 너무 좋아.
응. 너 뭐야?
예, 또 이현희 선배님.
뭐야 그냥 까매워?
저는 이제 거기에 또 그들 중에 한 명으로서 제가 편의점 알바생에서 배우를 꿈꾸는 달식이라는 역할로 제가 달식이.
어허.
이범수 씨랑 만나요.
야.
딱 이범수 첫 대사가.
연기를 해보니까 어때요?
연기를 해보니까 좀 긴장을 많이 했는데 감독님께서 저한테 더 이상 양배추가 아니다.
응.
너는 조세호로서 너의 자신을 보여줘라.
영화배우 조세호로서.
네, 그래가지고 좀 많은 공부가 됐죠.
아니 이름 바꿨어 조세호로?
아, 원래 본명이.
원래 이름이 조세호였다고요.
본명이 조세호야?
예.
네, 그러니까 지금부터 개그맨 양배추가 아닌 영화배우 달식이 조세호로서 연기를 한번 해보자.
알았어요. 예.
네.
아니, 그럼 우리 저기 우리 아, 넘어가.
넘어가나요, 바로? 네.
예. 사오리 양은 뭐 영화 찍은 적 없어요?
<laughs>
사월은 영화는 없어요.
제이는 많이 안 들어오고?
예, 섭외를 안 하네요.